오늘은 제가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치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GDR 9월 김성근 프로입니다. 저희가 임팩트 뒤에 팔로스루라고 하는 동작에서 많은 분들이 공을 치시고 팔꿈치가 들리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세요. 이런 팔꿈치가 나올 경우에는 저희가 헤드를 제대로 릴리즈를 뿌려주질 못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항상 채를 손으로 잡고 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한 가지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팔꿈치가 항상 왼쪽 봉제선을 넘어가지 않게끔, 많은 실수가 팔꿈치가 자꾸 봉제선에 닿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데요. 요거를 방지시켜 줄 수 있는 팁은요, 저희가 오른손을 어드레스 잡을 때 왼쪽 팔꿈치 안에다 끼워 넣습니다. 자, 요렇게 잡아주시고요. 스윙을 그대로 팔꿈치를 안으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가고 싶어도 못 가게끔 오른손으로 많이 막아주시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다 보면 저희가 치킨윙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연습을 많이 하셔서 골프에서만큼은 더 이상 치킨을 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